시댁에서 조금 보태주시면 안 될까요?
며느리가 삼억을 보태달라고 하더군요. 순간 저는 머리에 번개를 맞은 것 같았습니다. 저는 밥숟가락을 내려놓지도 못하고 며느리 얼굴만 바라보고 있었어요.
뭐라고 했니? 삼억을 내가 보태야 한다고?
제가 이렇게 묻자 아들은 조급하게 바로 말했어요.
네, 엄마. 저희 힘으로는 도저히 안 되겠어요. 이번만 좀 도와주세요.
저는 말문이 막혀서 어디를 봐야 할지도 모르겠더라고요. 며느리가 다시 말을 이어갔어요.
어머니, 요즘은 부모님이 이억, 삼억 정도는 다 도와준대요. 친구들도 다 그렇게 시작했다고 하더라고요. 저희도 이번에 아니면 이곳에서 집 구하기 정말 힘들 것 같아요.
저는 그 말을 들으면서 머리가 띵해지는 것 같았어요.
얘들아, 너희가 무슨 말을 하는지 지금 내가 잘 듣고 있는 게 맞나 모르겠다.
입에서는 이 말밖에 안 나왔어요. 아들이 또 말했어요.
엄마, 부담되시는 거 알겠어요. 근데 저희한테는 이게 정말 마지막 기회 같아요. 딱 삼억만 부탁드릴게요.
삼억? 그 숫자가 제 머릿속에 박혀서 다른 말이 하나도 귀에 들어오지 않았습니다. 남편 떠나고 받은 보험금, 마트에서 십 년 넘게 서서 일하며 모아둔 돈, 조금씩 쪼개 모은 적금들. 그걸 전부 합쳐도 삼억 조금 넘는 수준이었지요. 그 돈은 제가 아플 때, 나이 들어 돌볼 사람이 없을 때, 혹은 요양원에 들어가야 할 때 저를 버티게 해줄 마지막 안전고리였어요. 그런데 그 돈을 삼억만이라고 말하는 걸 듣는 순간 저는 그냥 식탁 위만 멍하게 내려다봤어요. 김이 피어오르던 찌개 냄새도 안 느껴지고 아들 얼굴도 며느리 표정도 아무것도 또렷하게 안 보였어요. 그냥 한 가지 생각만 들었어요. 내가 이걸 정말 해줘야 하는 걸까? 그날 저는 대답을 하지 못했습니다. 입을 열어 말을 하려 했지만 목이 메어왔어요. 살다 보면 참 별일이 다 있습니다. 잠시 구독과 좋아요로 응원해 주시면 저희에게 많은 힘이 됩니다. 이제 드라이브 영상 보시면서 이야기를 좀 더 편하게 이어가 볼까요? 집안이 조용해지고 전세 삼억 이야기가 귀에 남아있을 때 저는 옛날 생각이 하나둘 떠올랐어요. 이게 하루아침에 마음이 이렇게 흔들린 건 아니었던 것 같아요.
아들 준호의 결혼 준비하던 때였지요. 며느리 쪽 집안 형편이 넉넉치 않다는 얘기를 듣고 우리 집이 조금 더 보태주자. 애들이 시작부터 힘들면 안 되니까. 이런 마음이 그때는 당연하게 생각했습니다. 애 낳고 얼마 안 됐을 때도 며느리 미연이가 조리원비가 모자란다고 말했어요. 어머니, 조리원비가 조금 모자라요. 혹시 조금만 도와주시면 안 될까요? 그래서 도와줬죠. 그게 부모 일이라고 생각했으니까요. 손주가 두 돌 지나고 어린이집 알아볼 때도 아들이 또 말했어요. 엄마, 이번 달에 세금이 좀 몰렸어요. 어린이집 등록비랑 겹쳐서요. 엄마가 조금만 도와주시면 안 될까요? 그래서 제가 계좌로 보내줬죠. 그런 일은 그 뒤로도 몇 번 있었어요. 그때까지는 도와주는 게 당연하다고 생각했어요. 그래도 부모니까 하나밖에 없는 아들에게 망설이지 않았습니다. 그런데 오늘 들은 삼억이라는 말은 느낌이 뭔가 달랐어요. 지금까지의 도와준 것과는 차이가 너무 컸죠. 작년에 집값이 갑자기 많이 올랐을 때 준호가 저한테 이런 얘기를 한 적이 있었어요. 엄마는 그래도 집 한 채 있으시잖아요. 요즘은 그게 진짜 큰 재산이에요. 칭찬이었는지 부담을 얻는 말인지 그때도 애매했지요. 미연이가 종종 친정 언니 얘기를 했습니다. 언니는 시댁에서 집을 해주셨대요. 그래서 애 키우기가 정말 편해졌다더라고요. 그 말 역시 그냥 흘려들었지만 오늘 그때 했던 말들까지 떠오르는 걸 보면 그 당시도 마음이 조금은 불편했던 것 같습니다. 우리도 해줄 수 있지 않냐는 말은 아니었지만 그런 느낌이 자꾸 섞여 있었어요. 오늘 갑자기 삼억 얘기가 나온 게 아니라 아주 오래전부터 조금씩 물이 차오르듯 기대가 쌓여 있었던 게 아닐까? 그런 생각이 들었습니다. 그날 밤 전등만 은은하게 켜놓고 식탁 의자에 앉아 있다 보니까 옛날에 준호 어렸을 때부터 했던 생각이 문득 떠올랐어요. 아이가 클수록 부모는 조금씩 뒤로 물러나야 하는데 나는 왜 자꾸 끌려다니는 기분이지 하는 생각이 괜히 마음에 오래 남더라고요. 삼억 때문만은 아니었던 것 같아요. 그동안 제가 도와준 모든 것들이 어느 순간부터 부모라면 당연히 해주는 일처럼 바뀌어 버린 것 같아서요. 마트 일할 때도 고객이 봉투 달라고 하는 말이 한 박자 늦게 들릴 정도로 머릿속이 복잡했습니다. 집에 와 밤에 혼자 누워 있으니 더 많은 생각이 찾아왔습니다. 나는 왜 이렇게 미안해하면서 살까? 부모가 못 도와주겠다는 말을 왜 이렇게 어렵게 느껴야 할까? 그게 마음을 더 무겁게 만들었지요. 그날 이후로 저는 며칠 동안 준호에게 연락을 따로 하지 않았습니다. 전화가 오면 받을 순 있었지만 제가 먼저 연락하기엔 마음이 정리가 안 되더군요. 준호가 먼저 전화를 안 하는 것도 어쩌면 서로 눈치 보느라 그랬던 게 아닐까 싶습니다. 엄마가 힘들어하겠지. 그런 생각을 준호도 했겠지요. 저는 그걸 이해하면서도 그래도 조금은 서운했습니다. 내가 이렇게 고민하는 걸 애들이 모르고 있을까? 이런 생각도 들고요. 며느리 미연이도 아무 연락이 없었습니다. 문자 한 줄, 안부도 없었어요. 저는 속상했습니다. 그날 식탁에서 미연이가 했던 말이 자꾸 떠오르더라고요. 친구들도 부모님이 다 이십삼억씩 도와주셨어요. 라고 했던 그 말이 어쩐지 계속 마음을 불편하게 했습니다. 그 친구들이 누구인지 정말 그런지 확인할 방법은 없지만 그게 중요한 게 아니었어요. 우리도 그 정도는 해줄 수 있지 않냐는 분위기. 그게 제 마음을 무겁게 했습니다. 마트에서 일하는 동안에도 계산대 앞에 서 있는데 손님 얼굴이 흐릿하게 보일 때가 있었습니다. 생각이 너무 많으니 집중이 안 되더라고요. 어느 날은 계산하다가 금액을 잘못 눌러 동료가 와서 도와주기도 했습니다. 그 언니가 말하더군요. 순자 씨, 무슨 일 있는 거야? 며칠째 넋이 없네. 저는 웃으며 넘겼습니다. 아유, 그냥 애들 집 문제로 좀. 그러자 언니가 고개를 끄덕이며 말했습니다. 다들 그렇지. 우리 딸도 자꾸 도와달라 그러는데 마음이 무거워 죽겠다니까. 그 말을 듣고 괜히 눈시울이 뜨거워졌습니다. 나만의 고민이 아니구나. 그런 생각이 들기도 했습니다. 밤에 집에 돌아와 전등만 켜놓고 방에 앉으면 집이 유난히 크게 느껴졌습니다. 남편이 떠난 뒤로 혼자 사는데 익숙해졌다고 생각했는데 이런 문제 앞에서는 혼자라는 게 또 다르게 와닿더군요. 잠들기 전에 문득 이런 생각이 들었습니다. 내가 쓰려고 모아둔 돈, 그걸 애들한테 쓰고 나면 나는 앞으로 어떻게 되는 걸까? 요양원에 갈 수도 있고 혹은 아플 수도 있는 나이인데 이 나이에 가진 돈을 다 내놓는 게 맞는 건지 그 답을 아무리 생각해도 모르겠더라고요. 며칠이 지나도 준호에게서 연락이 없으니 그것도 이상했습니다. 혹시 내가 불편해한 걸 그대로 느낀 걸까? 그런 생각을 하다가 또 한편으론 이랬습니다. 나만 이렇게 힘든데 애들은 편하게 지내고 있는 거 아닐까? 이런 마음이 왔다 갔다 하더군요. 참 별것도 아닌 생각들인데 혼자 있으니까 더 크게 부풀어 오르는 느낌이었습니다. 그러던 어느 저녁이었어요. 집에서 조용히 티비를 보고 있는데 전화가 울렸습니다. 번호를 보니 동네 친구 순애였어요. 순자야, 잠깐 할 얘기 있어. 순애는 평소에 헛소리하는 사람이 아니라 그 말투만 봐도 뭔가 있구나 싶었습니다. 저는 티비 볼륨을 줄이고 천천히 전화를 받았습니다. 왜 그래, 순애야? 무슨 일 있니? 순자야, 오늘 시장에서 네 며느리 봤다? 순애의 이 첫마디에 저는 순간 멈칫했습니다. 우리 미연이를? 왜? 무슨 일 있었어? 순애는 잠시 말을 고르더니 조심스럽게 말했습니다. 애가 친구랑 얘기하는 걸 우연히 들었는데 시어머니 얘기를 하더라고. 그래서 내 귀가 솔깃했지. 제 심장이 툭 하고 내려앉는 느낌이 들었습니다. 내 얘기? 뭐라고? 순애는 괜한 오해 살까봐 단어 하나하나 아주 신중하게 말하는 듯 했습니다. 그게 애가 좀 불만이 있는 것처럼 얘기하더라. 시어머니가 좀 도와주면 좋을 텐데 생각보다 적극적이지 않다고, 그래서 답답하다고 그런 식으로 말하던데 저는 아무 말도 할 수 없었습니다. 여기서 적극적이지 않다는 말이 무슨 뜻인지 너무 잘 알겠더군요. 내가 삼억을 바로 내놓을 분위기가 아니었다는 말. 순애가 계속 얘기했습니다. 순자야, 내가 오해하게 말하는 거 아니라는 거 너 알지? 근데 듣는 네 마음이 상할까 봐 말을 할까 말까 한참 고민했어. 그래도 말해준 게 고맙긴 했습니다. 그래, 고맙다 순애야. 내가 아니었으면 내가 아무것도 모르고 있었겠지. 순애는 잠시 숨을 고르더니 또 한마디를 덧붙였습니다.
그리고 며느리가 친구한테 그러더라. 우리 남편은 외아들이라 시댁이 더 도와줄 여지가 있다고. 그 말을 듣는 순간 마음 한쪽이 서늘해졌습니다. 그래, 그렇게 생각할 수도 있지 하고 대답하고 속은 편치 않았습니다. 외아들이라는 이유로 당연히 도와줄 거라고 생각했다는 말. 그게 가장 마음을 찔렀어요. 전화를 끊고 나니 집이 갑자기 조용해졌습니다. 정말 말 그대로 숨소리까지 들릴 만큼 고요했습니다. 나는 지금까지 최선을 다해 도와준 줄 알았는데 받는 쪽에서는 여전히 부족하다고 느끼는구나. 그게 참 씁쓸했어요. 다음 날 아침 커피를 마시며 미연이가 했던 말을 계속 떠올렸습니다. 부모님이 삼, 사억씩 도와주셨어요. 우리도 이제 집을 살 준비를 해야죠. 친구들은 다 그렇게 했어요. 떠오르는 그 말들이 하나도 가볍게 느껴지지 않았습니다. 순애에게 전화를 받은 다음 날 저는 하루 종일 집 안에서만 왔다 갔다 하며 생각을 정리했습니다. 준호가 속상할까봐 전화를 걸 수도 없었고 그렇다고 아무렇지 않은 척 넘어갈 수도 없었습니다. 마음이 묘하게 조용한데 그 속이 계속 울리는 느낌이랄까? 이런 심정이 정확한 표현일 것 같네요. 며느리 미연이가 했다는 말이 자꾸 머릿속을 맴돌았습니다. 외아들이면 시댁이 좀 더 적극적으로 나서줘야 하는 거 아니냐? 그 말은 제가 들은 것도 아닌데 왜 이렇게 생생하게 남는지 참 이상했습니다. 순애가 괜히 보태 말한 것도 아니고 제가 충분히 상상할 수 있는 뉘앙스였으니까요. 저녁 때쯤 드디어 준호에게서 연락이 왔습니다. 엄마, 어제 전화 드리려다가 엄마가 조금 힘들어 하실까봐 오늘 전화했어요. 목소리가 살짝 떨려 있었습니다. 그래, 준호야. 제가 대답하니 준호가 말을 이었습니다. 엄마가 많이 놀라셨을 것 같아요. 삼억 얘기, 저희도 쉽게 꺼낸 건 아니었어요. 그 말이 참 듣는 사람 마음을 더 복잡하게 만들더군요. 쉽게 꺼낸 건 아니라는 걸 안다. 그런데도 내가 감당하기 힘들다는 사실은 조금도 달라지지 않으니까요. 저는 천천히 대답했습니다. 준호야, 너희가 힘든 건 알지. 근데 엄마 형편도 그렇게 넉넉한 건 아니다. 너도 알잖니? 준호는 잠시 말을 멈추더니 말했습니다. 네, 엄마 알아요. 근데 저희도 너무 절박해서요.
그 말이 내 마음을 또 건드렸습니다. 절박함이라. 절박한 건 저도 마찬가지였거든요. 잠시 침묵이 흐르다가 제가 조심스럽게 물었습니다. 혹시 미연이가 나한테 서운하다 그러니? 준호는 바로 대답하지 않았습니다. 그 침묵이 이미 답이었지요. 엄마, 제가 잘 말해볼게요. 집사람도 요즘 스트레스를 많이 받았어요. 그 말을 듣고 기가 막혔습니다. 스트레스를 받은 건 나인데 살면서 며느리 스트레스는 다 이해해야 하는 건지 이런 마음이 생기더군요. 나는, 나는 누구한테 말해야 하지? 준호가 천천히 덧붙였습니다. 엄마, 절대 나쁜 뜻은 아니었어요. 그냥 친구들 얘기 듣고 우리만 뒤처지는 것 같아서 불안하다고 하더라고요. 친구 얘기, 또 그놈의 친구 얘기. 이제는 익숙한 패턴이 돼버렸습니다. 그 말을 들으니 슬그머니 이런 생각이 들었어요. 나는 내 삶을 내 기준으로 사는데 애들은 다른 사람 기준으로 사는구나. 그게 참 서운했습니다. 준호가 다시 말했습니다. 엄마, 물론 삼억은 너무 큰 돈이에요. 엄마가 바로 줄 수 없는 거 저도 알아요. 그런데 그 다음 말이 또 마음이 걸렸습니다. 근데 엄마가 조금이라도 도와줄 수 있는 부분이 있는지 그걸 알고 싶었어요. 조금이라도라는 말은 왜 이렇게 부담스럽게 들릴까요? 이미 제가 가진 거의 전부가 그 조금을 말하는 것인데. 통화를 끊고 나서 저는 혼자 소파에 앉아 불도 켜지 않은 채 한 시간을 넘게 가만히 앉아 있었습니다. 아무 말도 안 했는데 머릿속은 계속 울리듯 시끄러웠습니다. 이럴 때 사람 마음이 쉽게 지치는구나 싶었어요. 그날 밤 저는 한 가지 결심을 했습니다. 내가 가진 돈을 그대로 다 애들한테 주는 건 안 된다. 그건 정말 아니다. 그러나 다른 한쪽에서는 또 이런 마음이 올라왔습니다. 그래도 준호는 외아들이고 지금 제일 힘든 시기일 텐데 너무 모른 척하는 건 아닌가. 이 두 마음이 줄다리기를 하듯 계속 오갔습니다. 엄마 마음이라는 게 참 간단하지 않아요. 돕고 싶은 마음, 내 노후가 걱정되는 마음, 애들 가족이 흔들리면 안 된다는 마음, 그리고 뭐든 다 들어줄 수 없다는 현실. 이 네 가지가 정확히 사방에서 저를 끌어당기는 느낌이었습니다. 며칠이 지나고 저는 조금씩 마음을 정리해 갔습니다. 그렇다고 어떤 확실한 답이 생긴 건 아니고 그냥 저 나름의 기준을 찾아가고 있었다고 해야 할까요? 우선 제가 가진 돈을 종이에 적어봤습니다. 통장 잔액, 남편의 보험금 중 남은 금액, 그동안 모아둔 적금, 만약을 대비해 따로 빼둔 비상금. 그걸 다 합쳐보니 정말 딱 삼억 조금 넘는 수준이었습니다. 제가 그 사실을 다시 눈으로 확인하고 나니 잠시 멍해졌습니다. 아, 이게 전부였구나. 평생 벌고 모으고 아끼고 혼자 살아남으려고 쌓아둔 전부. 그걸 한순간에 내놓으라는 말이 얼마나 무거운지 다시 실감했습니다. 그러면서도 준호 얼굴이 계속 떠올랐습니다. 남편이 살아있을 때 했던 말이 생각났어요. 여보, 저 녀석은 혼자라 기댈 데가 우리밖에 없다. 그게 또 마음 한 곳을 건드렸습니다. 손자 예준이가 할머니 언제 와? 하고 전화했던 날도 떠올랐습니다. 예린이는 할머니 오면 우리 집에 자고 가요. 이렇게 말하곤 했지요. 그 애들 얼굴을 생각하면 마음이 금방 약해졌습니다. 그러면서도 또 이런 마음이 올라왔습니다. 그래, 손주들도 귀하고 애들도 힘든 건 알겠는데 그렇다고 내 남은 인생을 걸 수는 없지 않나? 이 생각이 조금씩 자리를 잡아갔습니다. 내가 무너져버리면 결국 애들한테 또 부담을 줄 수도 있잖아요. 그러던 중 준호에게서 문자가 한 통 왔습니다. 엄마, 이번 주말에 잠깐 볼 수 있을까요? 저 혼자 갈게요. 혼자 온다는 말이 또 하나의 신호처럼 느껴졌습니다. 주말에 준호가 왔습니다. 얼굴이 조금 야위어 보이더군요. 저는 따뜻한 차를 내주고 맞은편에 앉았습니다. 준호가 한참 동안 말을 고르더니 드디어 입을 열었습니다. 엄마. 그날 엄마 표정이 계속 생각났어요. 제가 너무 큰 부탁을 한 건 아닌가 싶어서요. 한숨을 쉬며 조용히 이어 말했습니다. 죄송해요. 그 말 한마디에 여러 가지 마음이 복잡하게 뒤섞였습니다. 저는 차분히 말했습니다. 준호야, 너희 사정 모르는 거 아니다. 엄마도 가능하면 도와주고 싶다. 준호가 고개를 들었습니다. 정말요, 엄마? 저는 고개를 끄덕였습니다. 근데 삼억은 엄마한테 너무 큰 돈이다. 엄마도 나이가 있으니까 앞으로 어떤 일이 생길지 모르잖니. 준호는 제 말을 끊지 않고 끝까지 들었습니다. 그러고 나서 제가 다시 말했습니다. 엄마도 생각은 해봤다. 정 못 구하면 몇 천만 원 정도는 도와줄 수 있을 것 같다. 준호 눈에 순간 놀라는 기색이 보였습니다.
몇 천만 원이요? 저는 천천히 고개를 끄덕였습니다. 그래. 그 정도까지는 엄마가 어떻게든 된다. 대신 그 이상은 어렵다. 엄마도 이제 남은 생을 준비해야 하니까. 준호는 제 말이 끝나기도 전에 고개를 숙이며 말했습니다. 고마워요. 엄마 정말 감사합니다. 그 모습이 마음 한쪽을 찡하게 하면서도 또 한편으론 조금 안도되는 느낌이 들었습니다. 준호가 돌아간 뒤 집안이 오래도록 조용했습니다. 제가 한 선택이 잘한 건지 아닌지는 그 순간엔 알 수 없었지만 적어도 마음 한쪽은 조금 가벼워졌었습니다. 그 다음 날 며느리에게서 문자가 왔습니다. 어머니, 얘기 들었어요. 도와주신다니 정말 감사해요. 단문이었지만 그 속에 담긴 뉘앙스를 제가 모를 수도 없었지요. 고맙다는 말이긴 한데 어딘가 이제 해결됐다는 안도의 기색이 묻어 있었습니다. 저는 짧게 답장을 보냈습니다. 그래, 너희도 고생 많다. 더 길게 쓰면 제 감정이 괜히 또 복잡해질까봐 이 정도로 마무리했습니다. 며칠 뒤 준호가 다시 찾아왔습니다. 엄마, 애들 엄마도 고맙다고 했어요. 그리고 엄마 힘든 거 이제 이해해 보려고 한다고 합니다. 저는 고개만 끄덕였습니다. 얼마나 이해했는지는 모르겠지만 그 말 한마디만으로도 조금 마음이 풀렸으니까요. 그날 저는 준호에게 차를 한 잔 따라주며 이렇게 말했습니다. 준호야, 엄마가 줄 수 있는 건 여기까지다. 너희가 집을 구하는 건 결국 너희가 해야 한다. 준호는 조용히 대답했습니다. 네, 엄마. 이번엔 정말 저희가 방법 찾아볼게요. 그 말이 그날따라 유난히 솔직하게 들렸습니다. 좀 늦었지만 그래도 이제라도 스스로 해보려는 마음이 보이니 제가 그걸 고맙게 받아들이게 되더군요. 며칠 뒤 손자 예준이에게서 영상통화가 왔습니다. 할머니, 우리 집 바뀌면 할머니 방도 생겨요? 순간 웃음이 나왔습니다. 아이고, 예준아. 그건 엄마 아빠한테 물어봐야지. 예린이도 옆에서 손을 흔들며 말했습니다. 할머니 놀러 오면 우리 같이 자요. 그 한마디 한마디가 무겁던 마음을 조금씩 풀어줬습니다. 그러나 다 풀린 것은 아니었습니다.
며느리가 문자로 보내온 짧은 말 중 딱 한 문장이 자꾸만 마음에 남았어요. 어머니도 힘드셨겠어요. 그 말이 걱정인지 예의인지 미안함인지 아니면 그냥 형식적인 말인지 구분이 되지 않았습니다. 나이 들수록 이런 말 사이의 뜻이 괜히 더 크게 느껴지더군요. 그 주 주말, 저는 집 근처 공원을 걸었습니다. 날씨는 맑았고 사람들도 많았지만 그 속에서 이상하게 더 조용해지는 느낌이 들었어요. 나는 앞으로 어떻게 살아야 할까? 조금은 실감이 났습니다. 도와줄 수 있는 만큼 도와줬고 못하는 부분도 명확히 했습니다. 이 두 가지가 부모의 역할이라면 역할이겠지요. 밤에 다시 집으로 돌아와 등을 숙였는데 갑자기 눈물이 조금 맺히더군요. 울려고 온 건 아닌데 저도 모르게 조용히 흐르는 눈물 같은 거요. 슬퍼서가 아니라 그동안 쌓였던 마음이 조용히 빠져나오는 느낌이었습니다. 그날 밤 저는 아주 오래간만에 마음을 편히 내려놓았습니다. 그래, 순자야. 너도 이제 너를 챙기면서 살아야 한다. 스스로에게 작게 말해줬습니다. 그렇게 말하니까 이상하게 마음이 조금 가벼워졌습니다. 며칠 뒤 준호가 다시 연락을 했습니다. 엄마, 저희 집 다시 알아보고 있어요. 조건을 조금 낮추면 방법이 있을 것도 같아요. 저는 차분하게 대답했습니다. 잘했다, 준호야. 너희가 알아서 찾아야지. 준호는 잠시 말이 없더니 천천히 말했습니다. 네, 엄마. 앞으로는 엄마 사정도 먼저 생각할게요. 그 말이 어쩐지 그날은 마음 깊숙이 부드럽게 들어오더군요. 며느리에게서도 늦은 밤 문자 하나가 왔습니다. 어머니, 앞으로는 너무 부담 느끼지 않으셨으면 해요. 저도 더 노력해 볼게요. 짧은 문장이었지만 예전과는 조금 다른 느낌이 들었습니다. 그 아이도 이제야 조금 부모 마음을 이해하는 건가 싶더군요. 완전히는 아니겠지만 사람 마음이라는 게 한 번에 변하는 건 아니니까요. 저는 그날 새벽 불을 끄고 누워 조용히 생각했습니다. 부모와 자식 사이에 정답이라는 게 있을까? 돈이라는 게 사람 마음 사이에 끼면 참 여러 감정이 생깁니다. 서운함, 미안함, 억울함, 이해하려는 마음, 그리고 놓아주는 용기. 나이 들수록 이 감정들을 한꺼번에 안고 사는 게 부모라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이제 저는 제가 가진 만큼만 하고 못하는 건 정말 못한다고 솔직하게 말할 용기가 조금은 생겼습니다. 그게 나이 들어 얻은 작은 배움 같기도 하더군요. 지금도 전세 얘기만 나오면 마음이 스르르 조용해지지만 예준이 웃는 얼굴, 예린이 손 흔드는 모습, 그리고 준호가 말했던 엄마 생각해 볼게요. 그 한마디가 저를 다시 흔들어 놓기도 합니다. 그래도 괜찮습니다. 살다 보면 마음이 흔들릴 때도 있고 단단해질 때도 있지만 결국 다 지나가더라고요. 저는 오늘도 작은 등불 같은 마음을 하나 켜놓고 삽니다. 그래, 오늘도 부딪히지 말고 천천히 가자. 그렇게 스스로를 달래며 살아가려고 합니다. 저의 이야기가 당신의 하루에 작은 온기가 되어 머물렀다면 구독과 좋아요로 응원해주세요. 새로운 사연이 도착하는 순간 가장 먼저 따뜻한 소식을 전해드릴게요. 인생사연 드라이브와 함께 해주셔서 감사합니다.